옛날 옛날 먼 옛날에 심해 깊은 곳 용궁에서는 용왕과 그를 섬기는 해산물들이 살고 있었어요. 용왕은 평소에 술을 좋아해서 잦은 음주를 즐기다 보니 간암 초기 단계였답니다. 이를 걱정한 신하들과의 의논을 통해서 육지 생물의 간을 취하기로 결정하여 자라를 육지로 보내게 되었죠. 육지에 올라온 자라는 토끼를 발견하게 된답니다. 자라는 교묘한 화술로 토끼를 영궁에까지 데리고 가죠. 용궁은 짐짓 토끼를 반기는 듯하다가 돌변하여 토끼의 간을 빼내려고 했어요. 그런데 돌고래 의원이 초음파로 토끼의 몸을 검사해보고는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아냈답니다. 바로 토끼의 몸은 이미 술로 인해 죄다 병들어 있던 것이었죠. 토끼의 몸 상태를 보고 충격을 받은 용왕은 자신의 몸 또한 그리 되는 게 무서워서 편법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술을 줄이기로 다짐했답니다. 토끼는 얼떨결에 용왕을 절주시킨 바다의 영웅이 되어 행복하게 살았답니다.